그거 뭐야?
이거야.
Jiwon이 거야?
아.
엄마 거야.
싫어.
엄마 주세요.
싫어.
음. 누구 거야?
가.
Thank you.
음.
엄마 먹어도 돼, 이거? 엄마 이거 국수 먹을게.
아니, 이거. 이거야.
이거 뭐야? 누구야?
이거.
이거 누구야?
이거야.
Jiwon이 거야?
아.
어떻게 먹어?
아니, 잉.
음, 싫어요.
싫어.
어, 국수 먹어요.
싫어.
냠냠냠.
이거, 이거, 이거.
음.
가.
앉아? Jiwon이 앉아? 응.